빠빠빠빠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우후! <laughs> 오늘 여러분들 또다시 돌아온 퀸톨맘. 오늘도 저는 귀여운 딸을 키워볼 건데요. 딸을 키우는 게 일인 건가? 어쨌든 저희 집에서 딸은 항상 어딨지? 뭐야? 전단지랑 나의 소원이 들어있는데 여러분 볼까요? 새해 소원 중... 헉! 여러분 제 딸 아시죠? 그 이름하여 핑크머리에 앙코 또 뒷마당에서 놀고 있는 거 아니야? 없네. 어디 갔지? 새해 소원을 써두고 갔어, 앙코가. 헉, 어떻게 된 거야? 앙코, 뭐야? 앙코야!
라로로 로로로로로로.
앞마당에서 놀고. 아, 뒷마당이 앞마당이었구나.
아, 엄마! Hi hi!
앙코야! 아니, 너 무슨 새해 소원을 써놨어.
로로로로.
새해 소원 중에 꼭, 아, 진짜?
아, 그 내가 좀 써봤어. 응, 응.
읽어볼게. 새해 소원 중 꼭 하고 싶은 것 중 하나는 초콜릿 분수대에 마시멜로우를 찍어 먹는 거다. 그리고 그 초콜릿에 흠뻑 빠져서, 하지만 전단지를 보니까 너무 비싸다.
오호호호호.
절대 못하겠지? 아, 전단지. 맞아. 전단지도 받았는데. <gasps> 초콜릿 대형 분수 1,000만 원에 설치 가능?
오! 어, 가지고 싶어.
안 그래, 1,000만 원. 내가 엄마가 설치해줄게.
오!
1,000만 원만 벌어와.
어?
<laughs>
<laughs>
우리 집을 팔면 얼추 나올지도 몰라. 뭐야, 어?
어?
누군가 쓰레기 봉투 던지고 사라졌다고?
오잉?
누구야?
뭐야?
근데 나 쓰레기 봉투 안 보이는데?
어, 저기 있다, 저기.
어?
여기 있다.
뭐야, 누가 우리 집 앞마당에 쓰레기 봉투를 버리고 간 거야?
엄마, 그 안에 뭐가 들은 걸까? 혹시 위험한 건 아니겠지?
그러게. 에이, 별거 아닐 거야. 근데 좀, 뭐야, 무거워. 움직이는 게 잘 안 움직여, 좀.
오,
이렇게 움직이기 불편하다니. 쓰레기 봉투를 뜯어보자. 헉!
오, 뭐지, 뭐지.
어디 폭탄 들어있는 거 아니겠지?
<gasps> 위험한 걸지도 몰라.
에이, 뜯어봐!
어?
뭐야?
뭐야?
셜커 상자인데?
그게 뭐예요?
헉! 셜커 상자 그거잖아, 앙코야.
뭐야?
이거 가지고 이동할 수 있는, 안에! 헉! 초콜릿 분수 조리법이 써있어!
어,
누가 초콜릿 분수를 버리고 갔나봐.
대박!
이거 전단지에 있던 거랑 비슷한 거 같은데?
와, 대박! 엄마, 그러면 나 여기서 초콜릿 분수 설치할 수 있는 거야?
그치?
<gasps>
헉, 앙코야! 아니, 이런 대박 사건! 뒷마당에 설치하고 있는지 보자.
와!
대박, 여러분.
좋아, 좋아.
그리고 1,000만 원짜리 엄청 멋진 초콜릿 분수대를 만드는 거야. 여러분, 대박.
어, 행복해, 행복해. 얼른 해보자.
열어봐봐. 따라따따따. 초콜릿 분수대를 설치하자.
우와!
일단 두 개씩 들었으니까 한 개씩 들면 되겠다.
와!
와, 이렇게 설치하는 거구나. 초콜릿 분수는 따뜻한 지형에 설치하면 좋습니다.
우와!
따뜻한 바닥 근처에 설치해주세요. 아, 여기 유난히 따뜻해 보이는 데를 발견했어, 앙코야.
따뜻한 바다?
우리 집에 <laughs> 뜨끈한 구역이 있는데 여기다 설치하면 되겠는데?
오!
여기를 중심으로 설치를 하는 거지.
오!
어떻게 생각해?
좋아, 좋아요, 좋아요!
일단은 3단으로 이 석영 블럭을 설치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오, 좋아요, 좋아요.
어때? 근데 이거랑 똑같이 만들어야 되나봐.
오, 뭔가 어렵다.
쉽진 않은데
오,
해볼 수 있을 거야.
해보자, 해보자! 그럼 자,
여러분 일단 해보면 한 칸 한 칸 띈 건가? 한 칸씩 띈 건가? 두 칸씩인가?
두 칸인 것 같아.
아, 그러네.
뭔가 두 칸인 것 같아요.
두 칸, 두 칸 띄고 여기다가 설치를 하면 돼.
응!
돌, 이거를, 계단을. 그리고 이걸 한 칸씩 이렇게 해주고. 맞지?
오, 그럼 똑같이 여기다가 이렇게. 어?
계단 설치하고. 그렇게 해줘. 내가 계단 설치할게. 앙코 여기 석영 반블럭 더 있어.
좋아, 좋아.
아, 협동이 좀 잘 되는걸?
에헤, 에헤.
뭐야?
어, 뭐야.
모양이 좀 예상과 다른걸? 아, 우리 기둥을 안 했네, 기둥을.
이게, 아!
근데 곡괭이가 없어요. 아, 곡괭이 있네, 여기.
제가 연속하겠습니다.
두두두두두.
자!
좋습니다. 여기 두 칸 떨어지기 이렇게 하면 되네.
아, 됐다, 됐다!
좋고요. 그 다음에, 아, 뭐야.
요, 요.
아, 맞구나. 그리고 기둥을 설치해주면 되는 거죠.
하나, 둘, 하나, 둘. 오!
이것도 약간 한 칸 더 뒤로 가야 돼.
오! 맞네, 맞네! 얍!
반블록 설치해주세요. 기둥 설치하겠습니다.
오! 이제 초콜릿 분수가 생기는 거야!
근데 이거 설치하고 보니까 진짜 예쁜데?
진짜!
헉, 앙코야.
헉, 어떡해.
된 거 같은데? 모양이 얼추 비슷해.
설렌다, 설렌다.
이제 마지막으로 초콜릿 양동이. 초콜릿 양동이 뭐야? 여기를 위에다가 엄마가 설치를 해보겠어. 가오로 가보자.
엄마!
<laughs> 과연 어떨지?
예! <laughs> 아.
싹 하면은 와! 뭐야? 이거 봐봐.
야!
반짝반짝 효과도 있어.
초콜릿 샤워! 초콜릿 분수야!
초콜릿 샤워. <laughs> 앙코 새해 소원 이뤘네.
와! 너무 좋아!
앙코야, 이거 마시멜로랑 딸기도 가져와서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찍어 먹기 딱 좋거든요, 여러분. 초콜릿 분수대.
우와! 딸기랑 마시멜로랑 다 찍어 먹어보자. 나이스, 나이스!
부엌에 있으려나? 이거 기억이 안 나는데, 여러분. 있으면 좋겠는데.
오, 과연 있을 것인가?
뭐야? 있어! 딸기랑 마시멜로가 마침 있어.
오!
냉장고가 한 32개씩 들고 가자.
좋아, 좋아!
<gasps> 따라라따따. 먹을 수 있나 진짜? 찍을 수 있나?
라라라라라.
어, 뭐야?
먹어보자.
뭐 소리 나는데?
어? 옴뇸뇸뇸뇸.
어! 어!
우와!
마시멜로! 초콜릿 마시멜로 됐어!
우와, 진짜!
우와! 하트 뜬다!
우와, 맛있어!
먹으니까. 하트 떠!
<laughs>
대박! 이렇게 된 거 다 뿌려야겠다.
더 뿌려도 이야!
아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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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것도 뿌려.
어. 우와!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리고 붕덩 들어와서 수거.
우와, 샤워도 같이 해!
샤워도 같이! 이야! 어, 뭐야, 근데 갑자기 연기가 좀 뭐야!
아하하하. 어? 어? 어?
엉코 저거! 뭐야!
뭐야?
앙코야! 아.
엄마!
초콜릿 분수대가 폭발했습니다. 이게 무슨, 아니 갑자기 연기 나더니 봤어, 앙코야?
우리가 너무,
너무 많이 뿌렸나?
아니, 너무 과하게 먹었나? 어, 그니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갑자기 초콜릿 분수가 폭발했어, 앙코야!
엄마, 뒷마당이 초콜릿 수영장이 됐어.
오, 괜찮은데 근데? 호로록 짭짭.
호로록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와, 너무 따뜻하게 데워서 그런가 보다. 약간 온천 폭발하듯이. 어, 뭐야?
어, 뭐야?
뭔 소리야?
누가 찾아왔나 봐. 소리 듣고 온 거 아닐까? 폭발 소리?
아, 이거 너무 너무 두드리시는데?
어, 가요, 가요!
우리 뭐 설명해줘야겠어.
어.
어. 신고를 받고 왔습니다. 폭발 소리가 들렸다고 했거든요.
어?
아, 예, 그게 저희가요. 가려, 가려. 초콜릿 분수대를 설치했는데 그게 갑자기 폭발해서. 네, 정말인가요? 믿을 수 없군요. 아!
어?
들어가셨나봐. 한번 봐야겠군요.
안 돼!
어디 가셨지? 설마 뒷마당 가셨나?
저기, 거기 완전 수영장이 됐는데.
그러니까 저기요, 경찰씨 괜찮으세요?
예.
저기 수영장 됐거든요, 완전히. 아, 같이 한 초콜릿 마시멜로 하실래요?
같이 드실래요? <laughs>
오, 이런 위험한 짓을 저지르다니. 주민들에게 폐를 끼치시면 아,
저희가 먹어서 없앨게.
민법상 위반으로 이사를 가야 합니다. 아시고 있죠? <gasps> 뭐야, 이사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걸로 공을 좀 세우겠군. 헐, 우리 집 진짜 팔아서 초콜릿 분수 샀네.
헐.
<laughs>
<laughs>
네, 이사를 가야 한다고요? 헉, 그리고 혼잣말이 다 들리잖아.
안 돼! 저 경찰 공 세우고 싶어서 우리 이사를 보낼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특히 아시겠지만 옆집 마을 시장님이 사시기 때문에. 어? 네? 이걸 문제 삼으시면 아마 이 도시에서는 살기 어렵겠죠.
시장님?
뭐 그냥 이사도 아니고 도시를 떠나야 돼?
안 돼! 우리 옆집에 시장님이 살았었어?
여러분, 시장님이 살았대요. 이게 뭐 서울시장 뭐 이렇게 사는 거 아니야? 어? 할아버지. 아이고, 앙코야, 거기서 뭐하니? 할아버지 계신다.
할아버지!
시장님인가?
옆집 할아버지! 그게 사실 초콜릿 분수가 폭발해서 수영장이 된 것 같거든요.
네, 저희 그럼 좀 곤란한 상황이에요.
맞아요. 시장님이 아시면 난리가 날 텐데. 할아버지 사장님 아세요? 아니, 시장님 아세요?
너 시장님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니? 헉!
어?
할아버지가 시장님이야?
맨날 나랑 놀던 할아버지가 시장님이었어요.
뭐야? 아니,
뭐야?
앙코랑 맨날 놀던 앙코야, 너 언제 시장님이랑 친해졌니? 잘했다, 딸. <laughs> 잘했다, 딸.
<laughs>
오늘 시장님한테 함부로까지 하고 얼른 체포해야겠네요. 아, 네? 아, 저희 진짜 이거 먹어서 없앨게요.
아니에요.
당신을 경찰의 권한으로 체포합니다.
맞아요.
어, 뭐야, 나 안 움직여.
안 돼, 엄마.
나 체포됐나봐. 안 돼! 안 움직여, 여러분들.
할아버지. 아니, 시장님, 이게 지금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앙코야. 시장님한테 빌어야겠다. 앙코야, 빨리 빌어. 나도 초콜릿 분수대가 조금 문제가 있어서 버렸는데 열쇠를 잃어버렸거든.
아. 그게 할아버지가 버리신 거였구나.
이거 할아버지 버리신 거구나.
그것도 모르고 엄마 체포되면 안 되는데.
경찰 너무 그러지 말게. 잠깐 나도 들어가서. 어, 뭐야.
어머, 뭐야?
<laughs> 시장님 다이빙을 잘하신다.
<laughs>
어, 뭐야.
어?
이거 내 열쇠 아닌가? 뭐야.
열쇠다.
할아버지 열쇠 찾으셨나? 아, 이거 수영장에서 찾으셨나? 할아버지! 아니, 시장님 열쇠를 수영장 안에서 발견하신 건가요? 뭐. 그래, 굉장히 중요한 열쇠거든.
오,
이게 없어져서 지금 경찰들이 찾으러 다니는 중인데. 그렇구나. 딸기 그동안 묻혀놓고서 먹어야지. 이걸 발견한 사람은 승진시켜준다고 했는데.
오, 나도.
맞아요. 저도 공을 세우고 싶은데.
어?
경찰 관심을 보인다. 딸기 드실래요? 그러면 이 모녀를 좀 봐주게. 이 열쇠는 경찰 자네가 찾아준 걸로 할 테니. 어?
오!
딜? 그럼요, 시장님. 나 풀렸어, 앙코야.
오, 다행이야.
다행이야. 아, 근데 그 실수로 같이 열쇠랑 버리셨나 보다. 그리고 엄청 좋아 보이는데 오늘 다 같이 여기서 파티를 합세.
오.
괜찮니, 앙코야?
저 너무 좋아요.
여기 초콜릿 수영장 파티 각이다. 초콜릿 먹으면서
옴뇸뇸뇸뇸뇸뇸뇸.
먹어 먹어. 좋아. 앙코, 너는 나의 최고의 친구니까 열쇠도 찾는데 도와주고 파티도 대여해주고 작은 선물을 줄게. 뭐야?
오, 뭐야?
앙코 뭐 줬어? 헉!
엄마!
다이아몬드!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다이아몬드!
오늘 즐겁게 보내자꾸나.
와!
그렇게 퀸톨과 앙코는 초콜릿 분수 사건 다행히 잡혀가지 않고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옆집 할아버지의 정체는 두두둔 시장이었다니.
두두두.
사장의 시장이죠. 다음 편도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앙코야 잘했다! 좋은 친구를 사귀었네.
와! <laughs>
여러분 정말 놀라운 엔딩. 다이아까지 생겼으니까 초콜릿 분수대 여러 개 사겠는데? 아주 좋고요.
오, 진짜, 진짜, 진짜 너무 좋아요.
초콜릿을 먹으면서 이렇게 잘 마무리가 되었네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시고요. 다음 편 귀여운 또 이야기 많이 많이 시청 부탁드려요. 그럼 빠빠이 안녕.
안녕!
안녕.
이야! <laughs>